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사 장 십일 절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자, 십일 절 말씀을 봅니다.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십이 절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십삼 절 시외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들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십사 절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들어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십오 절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십육 절 하나님이 지나간 시대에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들을 가게 방임하셨으나 십칠 절 그러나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사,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느니라 하고 십팔 절 이렇게 말하여 겨우 무리를 말려 자기들에게 제사를 못하게 하니라. 마지막 십구 절입니다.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여기서 시외는 성 밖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은 이렇게 사도행전 십사 장 십일 절로 십구 절 말씀을 중심해서 제목을 제우스와 헤르메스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이 제우스라는 신과 헤르메스라고 하는 신을 표현한 것입니다. 자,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이 바울과 바나바가 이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전했을 때에 아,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은 나면서 앉은뱅이 된 자, 즉 선천적인 앉은뱅이가 태어날 때부터 앉은뱅이 된 자가 기적적으로 치료가 돼서 걷는 사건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이런 측면에서 볼 때에 바울과 바나바는 아주 성공적으로 복음을 전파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나면서 앉은뱅이 된 자가 이렇게 치료가 되어 걷게 된 이 사건을 통해서 몇 가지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는요, 루스드라 사람들의 반응이 어떠했는가. 두 번째는요, 에, 전도자 바울과 바나바가 어떤 태도로 또한 그들을 대했는가 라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생각할 것은 루스드라 사람들의 반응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도들이 행한 기적은 사실 사람의 능력으로는 할 수 없는 일 아니겠습니까? 이 루스드라 사람들도 이러한 사실에 대해서 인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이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자가 일어나서 걷게 되는 이러한 역사, 이러한 치료, 사람으로서 도도, 도저히 할 수 없는 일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크게 놀라는 그런 모습을 발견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는 겁니다. 이제 그들로 말하면 우리들이 말하는 하나님은 아니지요. 그들이 섬기는 뭐 이렇게 그 제우스와 헤르메스라고 하는 그 신이 인간의 형상으로 자기네들 가운데 내려오셨다. 이렇게 큰 소리로 외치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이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그 소와 화환, 이 제물을 가지고 바울과 바나바 앞에 와가지고 그 함께 있었던 무리들과 함께 제사를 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은 <laughs> 이 바울과 바나바는 신이 돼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제사를 드리는 이 우스꽝스러운 사건이 벌어졌을 거예요. 그런데 좀 후에 생각하겠지만은 바울과 바나바는 절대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살아있는 사람 앞에 제사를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놀라운 일이지 않, 놀라운 일이지 않습니까? 제우스는 헬라 신화에서 모든 신들의 우두머리 신을 가르쳐 말합니다. 그리고 헤르메스는요, 이 제우스 신의 대변자입니다. 그러니까는 언어를 지배하는 신이라 그렇게 그들은 믿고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바울과 바나바를 신으로 생각하고 바나바를 제우스라, 그리고 바울을 헤르메스라. 그러니까는 바울이 이렇게 그들에게 말하고 외치고 복음을 전하고 있으니까는 언어의 신으로 제우스의 어떤 대변자로 생각을 한 것이죠. 그러면서 그들과 함께, 무리들과 함께 바나바와 바울 앞에 그 제사를 드리려고 했던 것입니다. 살아있는 사람을 그들은 신으로 착각을 한 것이죠. 한마디로 말하면 사람을 우상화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과거에 이런 일들을 많이 봤지 않습니까? 일본 천황을 신격화하고, 지금도 사실은 일본 천황은요, 신으로 이렇게 대우를 받습니다. 그래서 일본 천황을 신격화해가지고 살아있는 신이라 하여 신사를 만들어 놓고 신사참배를 강요했던, 우리가 일제하에 있을 때에, 식민지 생활을 했을 때에 삼십육 년 동안 이렇게 신사참배를 하지 않는 예수 믿는 크리스찬들이 엄청난 고난을 겪었던 것을 역사에서 우리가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성경 역사에서도 그렇고요. 로마 시대에도 황제 숭배가 있었습니다. 황제를 신으로 섬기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유일신 하나님만을 섬기는 우리 크리스찬들이 핍박을 받을 수밖에 없었고, 그 당시에 황제를 섬기지 않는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 잡아다가 죽이고 핍박하고 그렇게 했었던 것을 역사에서 우리는 생생하게 배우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북한에서도 사람을 신격화해서 섬기고 있지 않습니까? 김일성이나 김정일, 요즘에는 김정은까지 예, 그들을 신격화해가지고, 특히 예, 어찌 보면은 이 북한 사람들은요, 그 김일성이가 제우스 신으로 생각을 하나 봐요. 사실 에, 태양궁전이란 곳에 미이라로 만들어 가지고 그를 이렇게 섬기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태양신을 섬기는 거죠. 이것을 보면은 사람들이 얼마나 우매한가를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는 조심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한 분밖에 계시지 않는다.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다스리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한 분이라고 하는 사실, 유일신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에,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외에 에, 섬김을 받을 만한 존재는 이 세상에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있다면 그것이 바로 우상인 것입니다. 하긴 우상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에, 설명할 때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더 귀히 여기는 것을 우리가 우상이라 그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신으로 섬기는 것, 하나님 외에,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있게 하지 말지니라. 우리가 십계명에서도 분명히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뿐만 아니라 에, 이, 그, 이, 그, 이계명에서 우상을 만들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루스드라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참신이 누구인가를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어리석은 것이죠. 자, 여러분, 오늘날에도요, 이와 같이 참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 많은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엉뚱한 것을 하나의 신으로, 큰 바위라든가 아니면은 큰 아름들이 그 나무라든가 이런 것들을 섬기는 것이, 그런데 사람은요, 이, 이 속에 어떤 신성이라는 것이 있어가지고요, 무엇인가 이렇게 섬기려고 하는 그런 인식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 어리석음에서 참 그, 그들을 건져내야 되는 그런 사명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지 않은가. 바울과 바나바에게 주셨던 것으로 오늘 우리에게도 주셨다는 것을 깨달아야 될 줄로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렇게 바울과 바나바를 하나의 신으로 섬기려고 했을 때 그들, 바울과 바나바의 태도는 어떠했는가? 자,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자기를 알아주고 자기를 높여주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교만해지지 않겠습니까? 다른 사람들을 경시하고 또한 무시하게 되는 그런 사람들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잠언서 이십일 장 사 절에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이 형통한 것은 다 죄니라. 죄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 있습니다. 이와 같이 마음이 교만하고 이리 눈이 높은 것, 이것이 바로 죄요, 하나님을 가증히 여기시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바로 알아야 될 줄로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싫어하십니다. 이제 바울과 바나바는 한껏 높임을 받고 어쩌면 최대의 대우를 받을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된 것입니다. 신으로 대접을 받는 것이죠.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부귀영화를 누리며 호화로운 생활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인간으로서 최고의 영예와 존경과 이 숭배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얼마나 좋은 기회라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그 사람에게는 위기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들은 바울과 바나바는 그냥 잠잠히 있기만 하면 되는 거였죠. 그러나 바로 좀 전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 전도자들에게는 이렇게 다가오는, 자기에게 다가오는 최대의 시험이라고 하는 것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제가 <laughs> 인도에 선교사로 잠시 갔을 때에 그 인도 한 여인이 이렇게 아이를 안고 와가지고 저에게 그 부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힌두어를 모르니까는 이 통역하는 사람을 통해서 들으니까는 자기 집에 와가지고 염소에게 그 안수기도를 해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에, 참 우스꽝스럽지만은 그들은 이렇게 제가 그 짐승에게 안수하면은 무언가 일어날 것이라는 거로 이렇게 착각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알고 보니까는요, 염소가 이게 그 임신을 한 거죠. 그러니까는 새끼를 뵌 겁니다. 그래가지고서는 하여튼 좋다. 그래 가가지고 에, 그 안수기도를 갖다 에, 이렇게 했어요. 하나님, 이 염소에게 에, 아주 그 순산할 수 있도록, 어, 새끼를 잘 낳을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를 했어요. 그렇게 하고 돌아와가지고 에, 함께 웃었던 에, 그런 사건을 저도 경험을 해봤습니다. 그래요. 사람들은 참 무지한 거예요. 그들은 그것을 믿어요. 처음에는 사실은 내가 에, 짐승에게 안수하려고 하지는 않았어요. 그러나 그 통역하는 그 목사님이 저보고 그러더라고요. 저들에게 에, 그 저들은 그렇게 믿고 있으니까 그냥 가서 형식적으로라도 좀 해달라. 그래서 에, 그런 적이 있습니다만은 어찌 보면은 바람직하지 않은 짓을 내가 했지 않은가, 에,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런 것이 어쩌면 큰 시험이 될 수가 있어요. 잘못하면 그 사람은 나를 이렇게 루스드라 사람들처럼 신으로 착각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바울과 바나바는 달랐습니다. 유대인의 그 관습대로 옷을 찢으며 소리를 지르는 것입니다. 너무나 황당한 일을 당했기 때문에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그렇습니다. 그들은 절대적으로 거기에 대해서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거죠. 오늘날도요, 사람을 우상화하여 하나님처럼 섬기고 또 하나님처럼 섬김을 받는 이러한 일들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모습들을 우리가 발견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드려야 할 찬양과 경배를 가로채는 그런 종교 지도자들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실질적으로 그런 모습은 아니랄지라도 정신적으로 그러한 섬김을 받고 하나님처럼 예우를 받는 것을 즐겨하는 그러한 종교 지도자들이 있다는 것이죠. 이런 경우에 전도자는 그 군중들의 숭배심을 전도에 이용하려고 하는 유혹을 사실은 물리쳐야 됩니다. 제가 인도에서 이렇게 짐승에게, 염소에게 안수하는 사건은 그렇게 바람직하지 못한 사건이라고 저는 지금도 생각을 해요. 아, 이렇게 해가지고 그 영혼을 하나님께로 인도해야 되겠다. 뭐 어떻게 보면 생각은 좋습니다만은 잘못하면은 그에게 잘못된 신앙을 에, 가르친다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심리를 이용해서 사람들 또한 이렇게 모으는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자기가 무슨 큰 능력이나 소유하는 것처럼, 자신이 하나님인 것처럼, 자기가 치료해 주는 것처럼 은근히 선전해 가지고 사람들을 모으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은 사단의 역사인 것입니다. 과거에 제가 처음 교회를 개척했을 때에 이 귀신이 엄청 그 역사를 했을 때에 저에게 유혹을 했습니다. 자기하고 손을 잡으면은 뭐 일 년이면은 뭐 삼백 명, 이 년이면은 천 명, 얼마든지 사람들을 오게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결코 그에게 용납하지 않고 이 사탄아, 더러운 귀신아, 물러갈지니라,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갈지니라, 이렇게 외쳤던 그런 경험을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바울 보십시오. 사단에게 속지 않습니다. 그들에게 크게 외칩니다. 우리도 너희와 같은 사람이다. 너희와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나는 결코 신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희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우리가 섬기는 유일하신 창조주 하나님, 그 하나님을 너희에게 소개하려고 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헛된 일을 버리고 엉뚱한 우상을 섬기는 그러한 일, 또 너희가 우리에게 행하려고 하는 이러한 헛된 일을 버리고 창조주 하나님께 돌아와라. 그렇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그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았겠어요? 바울과 바나바는 두려움이 생겼을 거예요. 하나님이 혹시라도 내가 잘못된 행동을 했을 때 하나님이 노하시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함에 있어서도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해야 돼요. 내가 잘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러므로 자신들에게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질까 봐 바울과 바나바는 두려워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위치를 알았던 것입니다. 하나님께는 내가 어떤 큰 일을 한다 할지라도 무익한 종이요, 청지기일 뿐이요, 종에 불과하다. 예. 하나님 앞에, 그래서 예화의 복음서에 보면 그게 나와 있지 않습니까? 주인의 일을 갖다 열심히 했던 사람이 하루 종일 일을 하고 그 종이 집에 돌아와서도요, 음식을 만들어서 주인을 섬겨야 되고, 주인 앞에서는 자기가 큰 일을 했어도 나는 무익한 종이라고 외쳐야 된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도 그런 것입니다. 옛날 왕들 앞에서 왕이 칭찬을 해도 그 칭찬을 예, 예, 맞습니다. 그게 아니에요. 황송하다고 그 표현하는 거예요. 에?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는 항상 우리는 무익한 종이고 청지기에 불과하다는 것을 고백하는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자, 십구 절에 이하에 있는 말씀은 제가 이렇게 좀 나누어서 말씀을 드리려고 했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 루스드라 사람들의 행동 변화를 보세요. 참으로 인간은 변덕스럽지 않습니까? 믿지 못할 것이 사람이라는 거죠. 좀 얼마 전만 해도 이 사람들은 바울과 바나바를 신으로 떠받들고자 했던 그런 사람들이 참 제물까지 가지고 와가지고 제사를 드리려고 했던 사람들이 그 예, 이고니온과 유대, 저기 뭐야 안디옥에서 온 유대인들로 인해서 예, 그들이 선동할 때에 그들은 바울을 향해서 돌을 던지는 그런 모습이 십구 절 말씀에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돌로 친 겁니다. 죽이려 한 것이죠. 그들은 바울로 쳐 죽인 것입니다. 왜냐? 의식이 사라졌거든요. 돌에 맞아서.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 밖에 내쳤다는 겁니다. 내다 버린 것입니다.
만일에 바울이 신처럼 행동을 했다면은 감히 그들이 그렇게 할 수가 없었지 않겠습니까? 감히 이런 대우를 어찌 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바울은 진실을 전하고 참신을 증거하다가 이런 참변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날에도요, 바른 진리에 서 있는 목회자들, 하나님의 바른 진리의 말씀을 올바르게 전하는 목회자들을 때로는 성도들이 외면하는 경우가 얼마나 흔한지 몰라요. 자신들의 귀에 솔깃하고 현실적인 어떤 축복과 질병을 고치는 그런 치유 역사가 나타날 때 그런 사람들을 쫓아가는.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귀신들도 질병을 고칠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사단이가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사람들을 유혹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들에게, 그러한 목회자들에게, 그러한 종교 지도자들에게 사람들은 몰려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에는 별로 그 이렇게 포스터 같은 거, 부흥의 포스터가 별로 이렇게 벽에 나, 나붙은 것을 보지 못했는데, 예전에 보면은 참 그런 그 부흥의 포스터를 보면은 선전 문구가 대단합니다. 교회가 무슨 만병통치하는 곳으로 선전을 합니다. 불치의 병으로 고생하는 자는 다 오라는 것입니다. 각종 암이라든가 류마티스라든가 위궤양 등 각생 병자는 다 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하나님의 은혜보다는, 구원의 기쁨보다는 병을 고치러 교회에, 부흥회에 참석하라는 선전 문구를 보면은 참 놀랍지 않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치유의 복음의 뜻은요, 육신의 병을 고치는, 육신의 병을 고치는 그런 복음으로 우리가 착각해서는 안 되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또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 앞에서 치유받지 못할 병은 없는 것입니다. 저는 분명히 압니다. 하나님께 의지하여 제가 기도했을 때에 병자가 치유되는 경험도 저는 여러 번 했던 사람들입니다. 사람입니다, 제가.
예, 그 에, 암으로 죽어가던 사람도 참 저 같은 사람이 하나님께 에, 그 의지하여 기도했더니 그 암덩어리가 에, 변으로 다 쏟아지는 그런 경험도 했던 에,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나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병고침이라든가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 것은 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의 수단일 뿐이지 그게 목적이 돼서는 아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육신의 병을 고치는 병원이 아니라 영혼의 병을 고치는 교회라고 하는, 아, 병원이라고 하는 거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치유하는 것이지 에, 인간의 능력으로 치유하는 것 아닙니다. 죄로 인하여 심령이 병든 자, 영혼이 시들어 병든 자를 고치는 곳이 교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이러한 에, 그 제우스 신이나 에, 헤르메스라고 하는 그러한 에, 유혹에 결코 빠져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굴복하고 하나님의 권능 앞에서 죄인임을 고백하는 그러한 성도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도구로 사용하실 뿐입니다. 하나의 도구일 뿐입니다. 하나님을 빙자하여 오히려 영혼을 병들게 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인정하고 하나님만을 바로 섬기는 성도, 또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목회하는 그러한 목사, 목회자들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만을 증거하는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